진을 건국한 사마염의 어머니인 왕원희는 꼴랑 8세 때 시경과 논어를 암송할 정도로 천재였습니다. 거기다 왕원희는 검소한 성품에 따뜻한 마음씨, 예의와 효를 두루 갖춘 삼국지 최고의 현모양처였는데요. 이런 왕원희가 몹시 꺼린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종회입니다. 왕원희는 평소 종회를 경계해 이득에 눈이 멀면 사고를 칠 스타일이라 평하며 남편 사마소에게 절대로 중용해선 안 된다고 경고했죠. 하지만 종회는 촉에 항복한 하후패가 요주 인물로 꼽을 정도라 사마소도 그 능력을 안 쓸 수가 없었는지 종회에게 촉토벌이라는 중책을 맡깁니다. 결국 종회는 꿈틀대는 야심을 참지 못하고 강유를 포섭해 반란을 일으키고 말죠. 당시 여성의 신분으로 이런 예측을 했던 걸 보면 그녀의 할아버지인 왕랑의 말대로 왕원희가 남자로 태어나지 않은 것에 대한 애석함이 듭니다. 전풍은 저수, 신배, 곽도, 허유 등 원소군의 화려한 모사진영 중에서도 가장 뛰어난 참모였습니다. 전풍은 대국을 보는 시야가 뛰어나 원소에게 헌제를 맞이하도록 주장했으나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유비를 공격한 조조의 뒤를 치자고 강력히 주장했으나 이 역시 묵살당했습니다. 이후 조조와의 일전을 준비하는 원소에겐 장기간에 걸친 지구전을 제안하지만 원소는 전풍의 말을 듣긴커녕 번번이 자신을 거스르는 전풍을 오히려 감금, 단판 승부를 내려다 관도에서 대패하고 말죠. 보시다시피 원소는 전풍의 제안과 반대되는 선택으로 매번 결정적인 패착을 저질렀고, 조조는 전풍의 조언을 들었다면 승자는 원소가 되었을 거라며 가슴을 쓸어내렸죠. 관도대전 후 사람들은 전풍에게 그대의 조언을 듣지 않아 패했으니 이제 다시 중용될 거라고 말했는데, 오히려 전풍은 주공은 겉으론 관대하지만 속으론 의심이 많다. 승리했다면 기뻐서 나를 사면했겠지만 대패했으니 부끄러워 나를 죽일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정말로 원소에게 죽고 맙니다. 조비는 스스로 자신의 군사적 재능을 꽤나 높이 평가했던 것 같습니다. 유비가 오로 쳐들어갔을 때 그의 진영을 보고받고는 폼나게 한마디 하는데요. 유비는 병법을 모르나 보다. 무슨 진영을 700리나 쌓고서 적하고 대치를 해? 고원, 습지, 험한 곳을 빙 둘르는 진영은 분명 망하게 돼 있다. 이토록 병법에서 그 많은 것을 했으니 유비를 물리쳤다는 손권의 상주가 곧 도착할 것이다. 그런데 하필 유비가 진짜로 7일 만에 깨지면서 조비의 놀라운 식견을 증명하게 되죠. 와, 진짜 놀랍지 않습니까? 조비는 이후 오나라로 매번 친정을 하면서 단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어요. 대국인 위황제의 이름으로 국력을 총동원하면서도 말이죠. 생전 뭐 하나 이룬 것도 없이 조조의 장남이라는 이유만으로 후계자가 됐으면서 조비 따위가 유비를 평가한다? 아버지 발가락조차 못 미치는 인간이 아버지를 이긴 적도 있는 유비를요? 정작 지압길은 못 가리면서 유비의 패망을 예측하다니 저 삼칠이는 이 점에서 조비의 식견이 매우 놀랍다고 말한 겁니다.
허소, 자는 자장, 흔히 허자장이라고 알려진 허소는 매달 초하루 날마다 인물평을 하곤 했는데 이게 매우 유명해 세상에 이름을 알리고 싶은 사람들이 줄지어 모여들곤 했습니다. 특히 유명한 건 바로 조조에 대한 평인데요. 허소는 조조에게 태평세월엔 간적, 난세의 영웅이라는 파격적인 평을 남깁니다. 연의에서는 간적과 영웅이 합쳐져 난세의 간웅이라는 평을 하죠. 또 훗날 조조의 책사로 활약하는 유엽에게 세상을 보좌할 만한 인재라는 평을 했고, 유요 아래에 있던 태사자에겐 배신하게 될 상이라는 평을 남겨 유요가 태사자를 멀리하는 데 일조했고요. 흔히들 허자장이 관상을 보는 사람인 것처럼 알려졌는데 그는 인물을 만나보고 비평을 하는 것이었지 관상을 보는 게 아니었습니다. 참고로 이 허소에게 조조를 보낸 게 교현이라는 후한의 관리였는데 그는 천하를 바로잡을 수 있는 사람은 바로 당신이라며 진작에 조조를 알아봐 아직 미약하던 조조에게 자신이 죽은 후 처자를 부탁할 정도였습니다. 조조는 약속을 지켰고 교현의 묘소도 그냥 지나는 법이 없었으니 사람을 잘 보는 기술이 대단히 유용한 게 틀림없는가 봅니다. 양수는 두뇌 회전이 뛰어나고 눈치가 빨라 영리하기로 유명했습니다. 한중에서 있었던 조조와의 일화는 특히 유명한데요. 유비에게 고전하던 조조가 그날 저녁으로 닭갈비를 먹으면서 계륵이라고 중얼거렸는데 이를 들은 양수는 바로 조조의 생각을 읽고 짐을 싸서 철군할 준비를 한 겁니다. 정사의 배송지주에 의하면 조조가 아예 계륵이라는 명을 내렸다고 하는데 하여간 닭갈비 소리만 듣고도 짐을 쌌다는 건 보통 눈치로는 불가능한 일이죠. 뿐만 아니라 양수는 위의 태자로 조식을 지원해서 조조의 질문에 대한 모범 답안을 10여 가지 암기시켰고 기타 여러 가지로 태자 시험을 훌륭히 코디해 조조가 삼남인 조식의 태자 책봉을 진지하게 고민할 지경이었죠. 하지만 결국 모든 뒤에 양수가 있었다는 게 탄로나고 지나치게 비상한 머리로 조조의 심기를 거스르던 그는 결국 처형당하고 맙니다. 사마의는 말년의 조조를 특유의 식견으로 훌륭히 보좌했습니다. 형주자사 호수와 남향태수 부방은 교만하고 사치스러워 변경에 두어선 안 된다고 경고했고 관우가 공격하자 둘은 그대로 항복해버렸죠. 점점 위험해진 조조는 관우를 피해 천도를 결심하는데요. 이때 사마의가 지금 천도하면 적에게 약함을 보여주는 꼴이라 오히려 더 위태해진다. 손권을 써서 관우의 배후를 협공해야 된다고 진언합니다. 조조는 그 말을 따르고 손권은 기다렸다는 듯이 관우를 공격해 그를 참하게 되죠. 후에도 사마의는 여러가지 조언으로 위에 공헌하는데 특히 맹달이 항복해왔을 때 조비가 그를 지나치게 중용하자 맹달은 언행이 간교해서 믿을 수 없다고 누차 간언합니다. 결국 맹달도 반란을 일으키고 사마의에게 진압당하고 말죠. 이런 사마의도 제갈량에게는 크게 고전해서 그를 천하의 귀재라며 경탄해왔는데 제갈량의 사자에게 제갈량이 20대 이상의 형벌은 모두 직접 챙기면서 밥은 조금 먹는 것을 듣고는 제갈공명이 어찌 오래 가겠는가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머지않아 제갈량은 사망했고 이후의 천하는 사마씨의 천하가 되었지요.
인사 부분의 최고 전문가였던 유비는 관우와 장비에게 성격적인 결함을 늘 경고했고, 특히 마속에 대한 경고는 소름 끼치기까지 합니다. 마속은 말이 실제보다 과장된 사람이니 큰 일을 맡겨선 안 된다. 제갈량도 이 말을 허투루 들은 게 아니라 1차 북벌 때 부장으로 왕평을 붙이고 시킨 대로만 하면 되는 일을 맡겼는데 거기서 하필 병신같은 판단으로 돌출 행동을 해 다 된 1차 북벌을 통째로 말아먹고 맙니다. 그냥 길목만 지키면 되는데 뜬금없이 산 위로 올라가서 진을 치는 바람에 바로 포위돼서 정군의 보급이 끊겨버린 거죠. 이 사건으로 마속이 삼국지 팬들에게 등애를 능가하는 등산왕으로 각인된 건 덤이고요. 딴 사람도 아닌 제갈량이 이런 인재 미스를 저질렀다는 걸 보면 유비의 선견지명이 정말 남다른 게 분명합니다. 순욱은 원소를 버리고 조조를 따랐으며 동탁의 패망을 예견했습니다. 가장 대단한 건 조조가 원소를 격파할 것이라고 호언한 것인데요. 원소와 그의 부하들을 전부 꿰뚫어보고 앞날을 완전히 예측한 겁니다. 원소는 평범한 남자이며 사람을 끌어모으는 일에만 능하지 제대로 쓰지는 못한다고 했고, 전풍은 너무 강직해서 윗사람을 거스른다고 말했죠. 또한 허유는 탐욕이 심해서 자기 자신을 제대로 못 다룬다고 말하고, 안량과 문추는 필부에 지나지 않아 한 싸움에 사로잡을 수 있다고 했으니 모든 평가가 무서울 정도로 정확히 일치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원소의 세력이 워낙 강대해 조조가 철수를 고민할 때도 순욱은 끊임없이 조조에게 용기를 북돋아주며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조조가 허도로 철군해서 원소를 유인하는 계책을 쓰자고 했을 때 순욱이 이를 말리며 한 말은 압권입니다. 전황을 보아하니 세력이 고갈되어 분명 원소군에 변란이 생길 것입니다. 이때가 계책을 쓸 틈이니 놓쳐서는 안 됩니다. 곧 허유가 항복해오고 조조는 그 정보를 바탕으로 군량고를 기습, 연달아 승리를 거두면서 조조는 그렇게 천하의 반을 차지하게 된 겁니다. 곽가는 삼국지의 가장 뛰어난 예언가 중 한 명입니다. 그는 진작부터 유비를 경계해서 조조가 방심했을 때도 유비를 제거하라고 누차 진언했는데, 유비는 결국 조조를 벗어나자마자 서주에서 배신해 커다란 근심거리가 되고 맙니다. 이때 곽가는 원소가 더디고 의심이 많아 오지 않을 테니 이제 막 거병한 유비를 급히 공격하면 격파할 수 있다고 진언, 그 말대로 됩니다. 가장 무서운 건 손책에 대한 예언인데요. 원소와 일전을 앞둔 조조가 배후의 손책을 걱정하자 손책은 빠르게 세력을 불렸음에도 경박하여 내부를 방비하지 못했다. 내가 보기에 손책은 분명 필부의 손에 죽을 것이다 라는 실로 소름 끼치는 예언을 합니다. 삼국지의 여러 인물들이 뛰어난 식견과 선견으로 앞날을 예측하곤 했는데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한 인물의 미래를 내다본 일은 드문 사례죠. 너무 정확히 들어맞아 곽가가 손책을 암살한 거 아니냐는 의혹이 있을 정도니까요. 곽가만 있었어도 내가 적벽에서 이 지경에 이르진 않았을 텐데 라는 조조의 탄식이 헛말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신헌영은 신비의 딸이자 진의 명장 양호의 숙모입니다. 그녀는 화려한 비단옷을 받으면 뒤집어 입을 정도로 검소했는데 가장 돋보이는 건 정사에 따로 기록됐을 정도로 매우 똑똑한 여성이었다는 겁니다. 한 번은 태자에 임명된 조비가 내가 얼마나 기쁜지 아십니까? 라고 신비를 껴안고 기뻐 날뛰었다고 하는데 신헌영이 이를 듣고 어이없어 하며 태자라는 중한 자리에 올랐으면 근심 걱정과 함께 국가를 두려워해야 할 것이지 오히려 기뻐하다뇨. 위나라가 오래가긴 틀렸습니다. 고 말한 것이죠. 사소한 일화 하나로 조비의 도량과 위나라의 미래를 예측한 것입니다. 또 사마의의 구평릉 사변 때 동생 신창은 조상의 참군이었는데 위기에 빠진 조상이 신창을 성 밖으로 호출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놀란 신창은 누나에게 조언을 구하고 신헌영은 사마의의 목적이 오직 조상을 제거하는 것임을 간파, 조상은 사마의의 상대가 되지 않으니 넌 도망치지 말고 할 일을 다 하라고 조언, 신창은 도리를 다한 것으로 평가받아 목숨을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그녀는 왕원희처럼 종회의 배신을 경고한 사람 중 하나이니 당시 집안에서의 역할에 한정된 여성임에도 국가와 인물의 미래를 꿰뚫어보고 판세를 정확히 읽었던 그녀를 저는 최고의 현인으로 뽑고 싶습니다.